좋은 아침입니다. 저는 이제 다시 올라왔고 일주일 동안 잘 먹은 나머지 살이 좀 많이 올라서 오늘부터 다이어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배도 좀 나오기 시작하고 팔뚝살이 많이 쪘어요. 일주일 동안 일단은 다이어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어나자마자 운동을 가보려고 합니다. 일주일 전이랑 핏이 좀 많이 다르네요. <laughs> 잘 먹었으니까 제가 수습해야죠. 화이팅! 운동 끝나고 왔고요. 제가 1시 반에 예약이 있는데 지금 시간이 한 10분밖에 없어가지고 10분 만에 후다닥 점심을 먹고 바로 나가야 됩니다. 빨리 먹어볼게요. 방금 제모 다 했고 이제 애플 스토어 가서 오늘 이거 배터리 바꿔야 돼요. 오늘 저녁은 계란 삶은 거 4개랑 버섯이랑 밥, 버섯밥? 버섯 여러 개 좀 쫑쫑 썰어가지고 간장 양념해서 같이 먹으려고요.
Go fuck yourself.
Stirred up a lot of feelings in you. That
디저트로 라라스윗 콘 먹을게요. 원래 다이어트 하면 이런 거 잘 안 먹는데 아직은 초반이니까 적당히 조금씩만 즐길게요.
What wife?
초콜릿 부분에서 대체당 화한 맛이 느껴지기는 하는데 그래도 맛있어요. 오늘은 저녁에 좀 여유가 있어서 오랜만에 팩을 한번 해보려고요. 이거는 처음 써봐요. 저는 원래 항상 쓰는 팩만 쓰는데 이건 어떨지 궁금하네요.
Home.
Yeah, so everything's furnished and whatever.
편집하다가 배고파서 단호박 좀 먹으려고요. 오늘 채소를 조금 덜 먹은 것 같아서 삶은 양배추도 같이 먹겠습니다.
I'm worried it'll affect your grades. You call losing a wonderful man because of Dad a thing?
오늘도 큰 변화는 없습니다. 아직 이틀 차이기 때문에 배도 아직은 볼록하고요. 아직은 허리 라인도 좀 정리가 덜 됐어요. 오늘도 운동을 다녀오겠습니다. 오늘도 운동 마치고 왔고 점심으로는 참치 양배추 쌈 먹어보려고요. 연두 요거 매콤한 거 있는데 요거랑 같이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진짜 맛있어요.
카페에서 공부하고 편집하고 왔고요. 방금 클래스 하나 들었고 지금 9시 반이 넘었는데 늦은 저녁을 이제서나마 먹으려고 합니다. 단추를 보이죠? 근데 배도 있어요. 제가 참아보려고 했는데 너무 치즈케이크가 생각이 나서 어쩔 수 없었어요. 그래서 너무 참으면 안 되니까 조금씩 먹으면서 할게요. 아직 이틀 차니까 후반부로 갈수록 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직 초반이니까 좀 봐줄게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오늘은 다이어트 3일차입니다. 어제보다 배가 좀 들어간 것 같나요? 지방이 좀 걷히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옆구리 살이 정리가 좀 덜 돼서 옆구리살 정리가 될 때 진짜 다이어트가 되고 있다는 느낌이 들거든요. 근데 지금은 아직은 조금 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너무 배가 고파서 뭘 먹고 운동을 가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원래는 공복으로 운동을 가는데 오늘은 너무너무 배가 고파서 간단하게 단호박 먹고 가겠습니다.
Pissing in their ears. Any day you'll have a mutiny on your hands.
Someone from her prayer group. Why? Can't I just ask me?
운동 가기 전에 소화시키면서 신문을 읽고 있는데 드디어 새로운 에어팟 샀어요. 와! 저 noise canceling 되는 거는 한 번도 안 써봤는데 궁금해요. 제가 원래 쓰는 거 이거 저 1세대 쓰거든요. 근데 이거 4세대. 진짜 오래 썼어요. 20살 때 사가지고 7년 정도 쓴 것 같아요. 여기 1세대. 안녕. 고마웠어. 안녕. 이제 이걸로 잘 써보겠습니다. 야채찜을 만들어 먹으려고 합니다. 운동 갔다 왔고 오늘은 유산소 30분, 근력 1시간 정도 했어요. 오랜만에 어깨 운동했더니 어깨가 후들덜덜덜덜 떨려요. 재료는 다양하게 넣을수록 좋은데 저는 그냥 있는 것만 넣으려고요. 버섯 2가지에 청경채만 넣어도 될 것 같아요.
I know Tony can be difficult. His father was the same.
맛있다.
I should have never started.
저녁으로는 단호박 오트밀 파운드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Always die. A business to do. You thought about
지금 새벽 3시거든요. 근데 배고파서 잠이 안 와요. 너무 배고파. 원래 이렇게 배가 고픈 거는 드물거든요. 뭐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이러다가 잠 아예 못 잘 것 같아요. 사실 잠들기 전에 찍진 않았지만 조금 더 먹었거든요. 배고파서? 근데도 배고파요. 아, 뭐 먹지? 일단은 일어나서 냉장고를 좀 봐봐야겠어요. 이거 내일 먹으려고 사놨는데 지금 이거 먹고 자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두 개 들어있네요. 저 사실 낫또 처음 먹어봐요. 냄새가 좀 별로예요. 뭔가 내가 안 좋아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밥이랑 낫또랑 한번 같이 먹어볼게요. 용감하게 한 그릇에 놓고 다 같이 비벼보고 싶은데 입맛에 안 맞을 것 같기도 해서 일단 따로 담아서 먹어볼게요. 음? 무슨 맛이지? 약간 콩맛? 응? Good morning. 오늘은 4일차 아침이고요. 새벽에 뭘 먹고 잤더니 오히려 좀 더 배가 나와 있어요. 오늘도 운동 갔다가 오겠습니다. 오늘의 점심도 단호박 파운드랑 삶은 양배추, 닭가슴살 먹겠습니다. 먹고 바로 카페 가려고요. 카페 가려고요.
Okay, thanks.
5일차 아침입니다. 오늘은 운동을 쉬어야 될 것 같아요. 엊그제 가슴이랑 어깨 운동한 게 근육통이 나가지고 지금 팔을 들어 올리지도 못하고 있어요. 무릎도 아프고 오늘 하루는 쉬고, 원래 일요일에 쉬는데 이번 주는 주말에 운동을 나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배는 그대로인 것 같아요. 화장실을 오랫동안 못 갔거든요. 그래서인 것 같기도 하고 일주일도 안 됐으니까 좀 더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운동 쉬는 대신에 집안일 좀 하고 청소 빨리 하고 스트레칭 위주로 몸을 움직여주겠습니다. 냉장고가 비어가지고 마트를 다녀와야 되는데 아침에 좀 귀찮아가지고 그냥 있는 거 탈탈 털어서 이렇게 먹겠습니다. 카페 가요. 오늘은 6일차 아침입니다. 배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 들어간 것 같기도 하고 일주일 다이어트는 기간이 좀 짧아서 좀 더 길게 두고 봐야 되는데 허리 라인이 좀 들어간 것 같나요? 조금 더 오래 지켜보겠습니다. 어제 비가 왔잖아요. 너무 무릎이 아파가지고 파스를 붙이고 잤어요. 진짜 너무 아팠어요. 뭐 때문일까요? 오늘은 이상하게 별로 배가 안 고파서 간단하게 어제 끓여놓은 야채탕 먹을게요. 저녁으로는 단호박이랑 삶은 양배추, 닭가슴살 먹을게요. 오늘은 다이어트 7일차입니다. 오늘은 잠을 진짜 잘 잤어요. 컨디션이 아주 회복이 된 것 같습니다. 오늘이 딱 일주일 차인데 어떤가요? 좀 빠진 것 같나요? 허리 라인은 전보다는 정리가 된 것 같기도 해요.
일주일이 그렇게 긴 시간은 아니라서 드라마틱한 변화를 보이긴 어렵지만 이 정도면은 그래도 급하게 찐 살은 좀 정리가 된 것 같아요. 일주일이 끝이 아니라 계속 앞으로 꾸준히 하면서 더 지켜보겠습니다. 팔뚝살은 아직 조금 정리가 덜 됐는데 얘는 좀 더 오랜 기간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점심으로는 단호박이랑 삶은 양배추, 닭가슴살 먹을게요. 저녁으로는 밥이랑 닭가슴살, 삶은 양배추 같이 먹을게요. 보시면은 제가 다이어트 할 때 엄청 간단하게 식단을 하잖아요. 그렇게 하는 이유가 너무 단조로워 보이고 너무 심플해 보여도 심플한 방식이 가장 다이어트가 잘 되는 방식이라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엄청 간편하잖아요. 준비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지도 않고 그래서 저는 항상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먹는 편이고 그리고 또 포만감도 있어요. 자연에서 오는 재료들이고 다 속이 편한 음식들이니까 다이어트 할 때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속이 편해야 되고 또 배가 불러야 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먹었을 때 배가 부르고 속도 편하니까 그게 가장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다이어트를 진짜 많이 해보고 별의별 거 다 해봤지만 제 경험상 식단에 기교를 부리려고 하는 순간 다이어트가 쉽지 않아지는 것 같아요. 튜닝의 끝은 순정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기본적인 식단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팁은 다이어트 하면서 자기에게 가장 잘 맞는 음식을 찾으시는 게 중요해요. 저는 밥이 저랑 잘 맞거든요. 그리고 단호박도 제가 자주 먹는데 단호박이 저는 되게 맛있고 만족스러워요, 먹었을 때. 그래서 자기가 만족할 수 있는 음식을 찾는 게 행복하게 다이어트를 할 수 있는 지름길이라고 생각해요.